엄마, 이 문을 열면 뭐가 있어? 열어보면 알게 될 거야. 우와, 내가 꿈꾸던 방이야. 아이 좋아. 안녕하세요. 끄끄 디자인의 대표 디자이너 밤콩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뭐 예전에는 나는 방이 있어, 이것만으로도 자랑거리였는데, 요즘은 나 방이 있는데 이걸로는 좀 큰 자랑은 아닌 것 같고, 우리 집에 무대가 있어, 우리 집에 나만을 위한 뭐 욕조가 있어, 요런 게 자랑거리이지 않나 하는 시대로 점점 발전을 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에게 경험을 시켜준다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인테리어도 그 하나의 역할로 다양한 경험을 시켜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복도식 아파트에서 자랐는데, 복도를 볼 때마다 계속 떠오르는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거든요. 복도 끝에서 엄마가 보일 때 막 엄마에게 달려갔던 기억, 뭐 이런 것들이 성장을 하면서 계속 생각이 나고 그게 추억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 느꼈던 풍경들, 어릴 때 경험했던 기억들은 평생 간다라는 말이 틀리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에게 취향을 물어봐 주는 것, 그리고 그 취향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주는 것, 그런 것들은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보통 디자인 미팅을 할 때 아이랑 같이 오실 수 있으면 아이와 함께 오시는 것들을 추천드리고 있고, 아이에게 벽지 색깔을 물어본다든지, 특히 벙커 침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어차피 아이가 금방 자라서 못 쓰게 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꽤 많이 계신데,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그것만의 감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안에서의 안락함을 느끼는 그 감정은 딱 그 순간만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게 비록 아이가 조금만 더 자라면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금전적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키즈 인테리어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우선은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이들이 생각하는 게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 다르고 아이에게도 다 취향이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무대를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말을 할 수 있는 친구라서 무대는 짜잔하고 커튼이 열려야 되고 조명이 화려하게 비춰줘야 되고 자기가 춤을 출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있어야 된다라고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 주었고, 저희는 그 내용을 베이스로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이 아이가 언제까지 춤을 출 것인가, 이제 춤을 안 추게 되었을 때 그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고민을 하다가 무대를 침대 프레임으로 쓰면 되겠다라는 결론에 도달했고요. 그리고 커튼은 일단은 달았다가 나중에 뭐 해체를 한다거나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요즘 아이오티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운라이트 조명인데 알지비 기능이 들어가 있는 컬러풀한 조명을 사용을 해서, 필립스 휴 제품이 그런 제품이 많은데 음악에 반응을 해서 컬러를 바꿔준다거나 아니면 비트감에 맞춰서 비트감을 색으로 표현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의 장치들을 활용을 했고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아이가 나중에 인터뷰를 할 때 굉장히 자기의 집이 마음에 들고 춤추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행복해요.
그래서 그것처럼 아이에게 취향을 들어준다라는 거는 굉장히 본인을 존중해 준다라는 느낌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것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고 설계를 하고 거기에 맞는 경험을 쌓게 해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를 위한 인테리어 팁 두 번째, 우선은 안전이 최고입니다. 추억을 만들어 준다라고 한들 아이가 다치게 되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이 없겠죠. 그래서 항상 아이의 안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모서리를 없애달라는 고객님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 공사가 되게 힘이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욕조를 만드는데 욕조에 모서리가 없게 해달라 요청사항이었고, 그 요청사항대로 이렇게 저렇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욕조의 형태를 만들고요. 그 금속에 아주 작은 타일을 붙이는 형태로 해서 모서리가 없고 원의 형태로 욕조의 벽체를 구성을 해서 조종 욕조지만 둥글어요. 그래서 그 둥근 면을 타고 넘어갈 수 있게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공사가 다 끝나고 나면 고객님들이랑 소통을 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소통의 내용이 대부분 에이에스 해주세요가 한 팔십 퍼센트? 근데 대표님 덕분에 뭐 좋은 집에 살게 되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그렇게 뿌듯한데, 그 고객님은 욕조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만든 욕조에서 이게 아이가 둘이서 목욕을 하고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제가 의도한 대로 설계가 진행이 되었고 그게 실현이 돼서 아이에게 또 좋은 기억을 남기게 되었구나 라는 게 좀 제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낙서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 예전에 진짜 황당한 추억이 있는데, 엄마가 누나랑 똑같은 책상을 사줬어요. 근데 누나가 갑자기 제 책상을 집으로 꾸미재요. 그래가지고 송곳으로 도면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지, 책상 표면에다가. 뭐 하자고 하니까 이게 맞나 하면서도 했는데, 하고 나니까 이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 송곳으로 파가지고 안 지워지고 나니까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누나 책상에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엄마 하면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당했던 기억이 아직까지 생각이 나요. 근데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뭔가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고 낙서를 하고 싶어 하고 이런 욕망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한 공간에 대고 그것들을 조금 표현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을 예쁜 칠판의 형태로 표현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칠판을 유리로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칠판을 구성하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아이가 낙서를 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해질 수도 있고, 타인이 봤을 때, 손님이 왔을 때 아, 너무 지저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커튼식으로 감춘다든지 뭐 슬라이딩 도어를 앞에 달아서 열었을 때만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든지, 어떻게든 집을 깔끔하게 유지를 하면서 그 기능성을 부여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대가 갖고 싶었던 친구의 경우에는 측면에 집 모양의 칠판을 만들어 줬어요. 아크릴판을 대고 유리를 껴서 자유롭게 보드 마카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형성을 해 주었고, 디자인적으로 나쁘지 않게 낙서하는 공간이 약간 나중에 침대로 바뀌면 헤드와 같은 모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무대가 침대 프레임으로 바뀌고 낙서하는 공간이 침대 헤드로 바뀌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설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번째는 아이의 시선을 잘 마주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자 입니다. 저는 부모님이 두 분 다 맞벌이 부부셨고 집에 혼자서 뭔가 간식을 먹는 시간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에 엄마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그렇다 보니까 숙제를 좀 식탁에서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엄마와 물리적인 거리를 그렇게 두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많이들 하시는 인테리어 중에 대면형 주방이라는 인테리어가 있죠. 일하시는 어머니 분들이 거실을 바라볼 수 있게 시야의 변화를 주는 게 가장 목적이라고 봐요. 주방이 뭐 예쁘게도 생겼고 아일랜드가 통통하면 뭐 고급스러움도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은 시야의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야가 바뀌면 주방 일을 하면서 아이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생겨요. 같은 view 안에 아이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이가 숙제를 하던 뭐 그림을 그리던 무엇을 하든 간에 내 시야 안에 아이를 둘 수 있다라는 것은 안전에도 도움이 되고 아이의 정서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엄마를 바라보고 눈을 마주치고 무언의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다양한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있다면 한번 대면형 주방 인테리어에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실내외 공간을 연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 정원 세대라고 불리는 일 층에서 바로 집으로 접근이 가능한 세대들도 있고, 테라스가 있는 뭐 탑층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정원을 보유한 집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가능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정원을 보유하고 있는 세대라면 아이에게 텃밭이나 이런 자연과 연계되는 감정들을 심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테라스가 있다라고 하면 뭐 아이가 놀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을 꾸며주어서 실내에서 느끼지 못하는 실외만의 감성들이 있거든요. 일단 저는 실내와 실외를 연계한 집에서 살아본 경험은 없고 뒷산에서 놀았습니다. 어, 제가 사진에 잘 예쁘게 나오는 편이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잘 웃는 아이가 아니었어요. 근데 앨범을 보니까 엄청 크게 웃고 있는 아이 사진이 있더라고요. 제 사진 중에. 근데 그때 왜 크게 웃었냐면 엄마랑 누나랑 셋이서 뒷산에 놀러 갔어요. 놀러 갔다가 내려오는 길이었는데 누나가 맨 앞에 가고 엄마랑 저랑 조금 뒤에 처져서 가고 있었는데, 누나가 없을 때 엄마가 빨리 혼자서 사진 찍자라고 얘기를 하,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혼자 누나를 빼고 사진 찍는다는 게 그렇게 신이 났었나 봐요. 그래서 사진에 보면 너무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그 돌계단이 없어졌어요. 근데 그 산에 가면 다 돌계단이 있잖아요. 그 돌계단을 볼 때마다 그때 환하게 웃던 제 어렸을 때 다섯 살 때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낭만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아이에게 낭만을 선물을 해줄 수 있는 것. 추억이라는 단어보다 조금 더 앞서서 더 풍부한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 아이가 성장을 해서 또 부모가 되고 나서 나는 이런 낭만을 가지고 있어, 나는 이런 추억을 가지고 있어 라는 것을 토대로 그 사람의 아이에게 또 선물을 해주고, 그게 이어져서 감성이 더 풍부하고 감정이 풍부한 세상이 되는 것을 끄끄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갑자기 <laughs> 광고가 돼갖고. <laughs> 자, 오늘은 인테리어만으로 우리 아이의 평생 추억을 만들어 줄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렸을 때 추억이 떠올랐다면 댓글로 소개해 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깔끔하게, 깐깐하게, 꼼꼼하게 끄끄 디자인의 대표 디자이너 밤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이 문을 열면 뭐가 있어? 열어보면 알게 될 거야. 이거 아빠인데? 어?
아빠로 바꿀까요, 그러면?
아니, 엄마가 어울릴 것 같아요. 엄마, 오늘 계속 엄마 엄마 거렸으니까. 우와, 내가 꿈꾸던 방이야. 아이 좋아. 이거까지 해야 돼요? 아이 좋아. 이거 쓰는 거예요? <laughs>